서울시 강동구는 올해부터 출산 축하금을 십만 원씩 인상해 일월생부터 첫째 아는 이십만 원, 둘째 아는 삼십만 원의 출산 축하금을 지원합니다. 구는 또 네 자녀 이상 가정에 지원하던 출산 특별장려금 지원 대상을 세 자녀 가정까지 확대해 오 년 동안 매월 십만 원을 지원합니다. 구에 따르면 출산 특별장려금은 막내의 나이가 만 오 세 미만인 세 자녀 이상 가정이면 신청이 가능한데 이월 일일부터 주소지 관할 동주민센터에서 신청을 받습니다. 만약 초중고에 입학하는 넷째 이상 자녀가 있다면 지난해부터 구가 시행하고 있는 입학 축하금 오십만 원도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. 지원 대상은 입학일 기준 자녀 네 명 이상이 부모 또는 보호자와 함께 강동구의 주민등록상 동일 세대를 구성하고 있는 다자녀 가정입니다.